현세는 물질 만능주의로 수행의 재료감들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물질계가 현세처럼 발전하지 못한 상황이면 고도의 참수행을 알려주려고 해도 수행의 재료감이 너무 부족하면 참수행법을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알려줘도 향상되는 속도가 너무나도 느리고 환생과 윤회를 구분하는 재료감들이 현세에는 아주 많아지고 있습니다. 영원하게 윤회하는 모습에서 사람으로 태어난 물질계의 삶은 거의 대부분 농업이나 어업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니 수행의 재료감이 너무 부족하면 참수행의 비물질계의 내용들이 마음속에 깊이 와 닿지 못합니다. 참수행자님의 영역으로 목적으로 인해서 자동으로 물질계가 발전할 수 있는 최고치인 물질 만능주의에서도 최고치로 수행자들의 수행 향상의 재료감들이 넘쳐나는 시대로 자연스럽게 성장하고 변화된 것입니다. 이천육백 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물질계가 많은 발전이 이루어진 시기입니다. 그래서 인도라는 나라가 그 인도 역사를 봤을 때 그 당시가 제일 발달한 시기였을 것입니다. 수행자는 현세에서 인연을 선택해도 바르게 잘 분별해야 합니다. 불편한 사람과 앞으로 만나야 하는가? 수행자는 한두 번 만나본 후 상대가 불편한 사람이라고 분별이 되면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거나 더 이상 만남을 지속하지 않는 것이 올바른 행동입니다. 그 이유는 원인과 결과로 잘못된 사람과 인연을 맺으면 얼마 가지 않아서 나에게 불편한 일들이 자동으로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악에 물이 들거나 악에 휩쓸리는 상황들이 만들어집니다. 금전적인 문제, 불편한 상황에 휩쓸려서 몸과 정신에도 큰 무리가 찾아옵니다.
내 마음속에 선이 많은 사람은 느낌, 감각, 사리 분별력으로 선의 단어들로 바르게 판단하지만 마음속에 선이 부족한 사람은 어리숙하고 분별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잘못된 인연을 선택하고 원인과 결과로 불편한 일들이 자주 벌어지는 것으로 죽음을 맞는 순간까지 찾아옵니다. 수행자는 항상 인위적인 노력으로 주변 분들이나 새로이 만나는 인연들을 참수행법의 기준으로 잘 분별해야 합니다. 예, 성품과 품성을 보는, 봐야 되지만 어렵고 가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건 말과 행동이 일치되는 분, 말과 행동이 좀 같이 흘러가는 것인가 다른 것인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수행자는 내 마음이 정화되고 성장됨에 비례해서 사리 분별력으로 불편한 인연들과는 인연을 맺지도 않고 더욱더 성장하면 불편한 인연들이 만나지지도 않습니다. 설령 만났다고 해도 불편한 마음이 형성되지도 않고 상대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적절히 편하게 대하면서 적절한 거리가 유지됩니다. 참수행법의 내용을 너무 가볍게 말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참수행의 내용인 윤회와 영의 세계를 처음 듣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처음 듣는 내용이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판단하고 생각하는 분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윤회의 내용과 원리를 아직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초기에는 대부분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참수행은 내 마음을 바꾸는 공부입니다. 내 마음의 부족함을 찾아서 바꾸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참수행법의 내용을 듣거나 바라보지 않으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란 쉽지 않습니다. 겸손하고 겸허한 마음가짐을 가져도 어려운데 아무것도 모른다면 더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